이 친구의 꿈을 본다라고 하게 되면 높은 산 위에 정상에 올라가기를 원하는 친구란 말이야. 처음에는 이 친구가 아니다라고 내려져 있었지만 우연치 않은 계기에 조금 하이라이트를 받는, 이 친구가 올수전서부터 이름이 나고 명의가 나고 또 이름 석자에 있어서 내가 뭔가 꼬리표 하나를 달면서 이 꼬리표가 나쁜 꼬리표가 아니야. 또 나가야 되는 친구들도 있잖아요. 근데 이 친구는 해외물이 좀 잘 맞아. 앞으로 지켜봐도 괜찮을 친구다. 네, 안녕하세요. 사주가 참 남다르다. 어떤 거에 있어서 하나는 뛰어넘고 두 개를 뛰어넘고 세 개를 뛰어넘고 내 거를 만들어가는 데 있어서 단계별로 이게 뭔가가 차곡차곡 쌓여지는 그런 수인데, 원래 이 사주는 일찌감치 부모의 곁을 떠나서 해외 쪽에 나가서 내가 뭔가를 배우고 공부하고 이러면서 내 거를 터득을 해야 되는 그런 친구거든요. 그거로 인해서 다시 이제 나이가 먹고 한국을 들어온다라고 해도 완전하게 들어온 것 같지는 않아요. 이 친구의 꿈을 본다라고 하게 되면 높은 산 위에 정상에 올라가기를 원하는 친구란 말이야. 근데 모르겠다. 나는 왜 이런 저기가 나오는지 모르지만 이 친구 역시도 뭔가가 숨가쁘게 달려지고 심장이 막 지금 내가 되게 많이 뛰거든요. 복받치듯이 쿵탕쿵탕 막 지금 뛰는 그런 형국인데, 이 친구 운동선수 아니에요? 지금은 나이가 어려서 자기의 그런 피드백이나 이런 것들이 부각이 되지는 않는다라 하지만 이 친구는 자기의 장점을 가지고 이름 석자 올라갈 수 있는 친구고 자기 역량을 충분히 해내고 있다 소리가 나와요. 그리고 작년서부터 뭔가 준비를 했던 게 처음에는 이 친구가 아니다라고 내려져 있었지만 우연치 않은 계기에 조금 하이라이트를 받는, 그래서 만인의 관심도가 쏟아지는, 사랑을 받는 그런 수로 보여지는데, 내가 왜 심장이 막 뛴다 그랬잖아. 요즘 한참 월드컵이 막 그 무성하게 돼 있어 가지고 또 거기에 관련된 사람 아니야? <laughs> 나 어떻게 하면 좋아.
자, 이 친구 같은 경우에 내가 지금 국내에서 있었던 것 같지는 않아요. 어? 해외에 있었고 해외에서 내가 어느 정도 피드백을 가지고 간다라고 얘기를 하지만 이 친구가 올수전서부터 이름이 나고 명의가 나고 또 이름 석자에 있어서 내가 뭔가 꼬리표 하나를 달면서 이 꼬리표가 나쁜 꼬리표가 아니야. 내가 뭔가를 이렇게 토스를 했는데 그게 왜 어떤 연결고리가 되면서 이 친구가 부각이 됐을 거야. 키는 그렇게 크지는 않아. 체구가 그렇게 크지도 않아. 어, 그렇다고 해서 인물이 좋지도 않아. 근데 오로지 자기의 노력, 열정 하나를 가지고 이 친구가 뛰어나가지는 그런 수다 소리가 나오고, 그렇게 해서 올해 이렇게 피드백을 딱 보여지는가 동시에 이 친구는 자기가 이제 하고자 했었던 그런 문이 열려지는 그런 수예요. 그래서 축구를 한다라고 하게 되면 잘했어, 이 친구는. 이 친구는 축구를 하기를 잘했고 애초에 선택받은 자손이다 소리는 나와요. 왜 우리나라에서 다 뭐 축구를 해서 성공을 하는 친구들도 있겠지만 또 나가야 되는 친구들도 있잖아요. 근데 이 친구는 해외물이 좀 잘 맞아. 앞으로 지켜봐도 괜찮을 친구다. 이강인?
네.
나 몰라, 이 친구. 뭐 난 운동선수 진짜 모른다니까 왜 자꾸 운동선수만 데리고 와. 지금은 돈을 번다라고 한 것보다는 내가 그동안에 부모님이 투자했었던 거 어, 걷어들이기도 지금 바쁜 시기거든. 그러면서도 이 친구는 부모의 영향에 의해서 계속 앞으로 투자가 돼. 그릇 자체가 되게 크게 옮겨지는 그런 상황까지 가요. 꿈나무야, 우리나라. 잘 키워놔야 돼. 이 친구 같은 경우에는 머릿속에 지금 모든 게 집념이 자기가 다치지 않고 운동만 계속 할 수 있으면 좋겠다. 이게 지금 머릿속에 박혀져 있거든. 뭐 연애를 하거나 뭐 아니면 자기의 그런 거를 하는 것보단 축구의 일인자가 되고 싶어. 솔직히 이 친구의 저기를 딱 본다라고 하게 되면 뭐 우리나라에서는 이름 있는 뭐 박지성 선수 그 정도, 그 박지, 박지성 선수도 해외에서의 그런 그런 메리트가 있었잖아요. 그러니까 그런 위치까지 가고 싶은 음, 그런 꿈이 있거든. 그래서 뭐 지금 뭐 운동을 하다가 보면 크고 작은 부상은 있겠지만 그렇다고 해서 그거로 해서 나한테 직격타가 올 수 있을 만한 그런 거는 보이지는 않아요. 그래도 어, 부상은 조심은 해야겠지. 어떻게 보면 조상에서 받쳐주는 것 같아. 그 정도로 한 해 한 해 한 해가 이 친구의 이름이 계속 올라갈 수 있는 그런 거는 보여져요. 왜 스타성이 딱 올라가면 뚝 떨어지는 친구들 되게 많잖아요. 축구나 뭐 어떤 것 다 그렇잖아. 근데 이 친구는 계속 계단 밟기로 올라가지는 걸로 보여지거든. 그래서 운동 잘했어. 선택, 선택 여부에 부모가 탁월한 선택을 한 것 같아. 네, 안녕히 계세요.